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요즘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 오마카세나 코스 요리를 맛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오마카세 시작을 그 하이엔드급 오마카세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미들급 오마카세를 가려고 제가 연락을 했는데 실수를 했습니다. 이곳은 스시려인데요. 스시려하고 스시려 프리미엄이 있어요. 스시려 프리미엄은 그 미들급 오마카세고요. 스시려는 이제 엔트리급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스시려에다가 전화를 하고 스시려 프리미엄을 간 거예요. 너무 죄송해가지고 제가 한달음에 한 30분 정도 걸려서 달려왔습니다. 하이엔드 다음에 엔트리급을 먹어보면서 두 차이를 좀 극명하게 여러분한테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계란찜 장황무시 나왔습니다. 부드러운 계란찜 사이에 새우가 들어있고요. 위에는 크리스피한 과자 같은 게 올려져 있어요. 트러플 오일이 살짝 올라갔구나. 향이 좋네요. 부드럽고 맛있는데요.
자연산 방어인데요.
네,
와사비 올리면 한 점은 소금에 한 점은 간장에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자연산 광어 한 점은 소금에. 꼬들꼬들함은 없어도 찰지고 부드럽습니다. 한 점은 간장에. 쫀득쫀득한 숙성회예요.
얘는 이제 잿방어라고요.
네.
겨울철에 드시는 방어랑 좀 다른 요즘에 드시는 방어입니다.
네. 확실히 겨울방어하고 다른 점이 있구나. 방어의 부드러움은 그대로 있는데요. 기름짐이 없습니다. 아우, 부드럽다.
참치 뱃살입니다.
대뱃살인가요?
네.
와사비 여기 다 올려볼게요.
와사비 올려서 소금에 주세요.
와사비가 맵지가 않아요. 기름진 참치는 소금에 찍어서 먹으면 더 깔끔합니다. 대뱃살은 녹아서 없어졌어요.
얘는 이제 메지마구로라고요. 새끼 참치고요.
네.
간장에 살짝 절였습니다.
색깔이 빨간 게 연어 그라브락스 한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번엔 맵네. 짭짜름하고 맛있네요. 어린 참치라서 그런지 적신이라고 하는 그 빨간 그 살보다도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참치 다다끼.
와사비만 좀 올려 드시면 되고요.
네네.
마늘간장 소스를 올려놨거든요.
참치 구이와 생참치의 딱 중간, 살짝 불에 그슬려 가지고요. 거기다가 쪽파를 올려서 먹으니까 맛있다.
찜전복하고요.
네.
구운 가리비입니다.
아, 가리비는 시치미를 살짝 뿌린 것 같아요.
예, 예.
가리비는 위만 살짝 익히고요. 시치미를 뿌려가지고 간이 돼 있는데 씹으면 비린내 하나 없이 안에는 너무 부드러워요. 맛있는데 살짝 아쉬운 거는 김이 바사삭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거만 조금 아쉬워. 아, 전복. 일식집에서 먹는 전복은 집에서 삶는 것보다 어떻게 그렇게 부드러운지. 이거거든. 집에서는 삶으면 삶을수록 질겨지는데 방법이 있겠죠. 전복 내장 소스를 탁 잔뜩 발라가지고. 전복은 너무 맛있다. 전복 삶을 때 그 비법 같은 게 있어요?
그냥 찌는 겁니다. 저는. 찌는데 한 2시간 반 정도 찌는 거고요. 댁에서 쓰실 때는요, 냄비는 크고 전복만 10마리 찌고 이러면 전복이 맛이 하나도 없어져요.
네. 작은 냄비에다가 전복을 가득 넣어서 천천히.
네, 전복을 뭐 1kg면 뭐 한 7, 8마리 되잖아요. 작은 냄비에다가 약불로 오래 찌시면 돼요. 얘는 이제 생선 완자가 들어간 맑은 국입니다.
네.
국물은 가스오부시 국물이고요.
예. 당근 들어가 있고 위에 파 들어가 있고. 국물은 가스오부시 향이 좋네요. 아, 국물에 간을 생각했는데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입안이 깔끔해집니다. 가스오부시 향은 강한데 간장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생선 완자는 향은 어묵향인데 씹으니까 부서집니다. 이렇게 쫀쫀함이 없이 전분 같은 게 안 들어갔나 봐요. 국물은 한 번에 다 마셔버리지 말고 먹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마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연산 참돔이고요. 스시엔 다 간 다 해드리니까요. 간장 찍지 말고 그냥 드시면 되세요.
네. 초밥 크기가 작아요. 크기가 클 필요는 없죠. 자리가 크면은 금방 배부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밥이 많은 걸 좋아하긴 합니다.
가스코라고요. 제주에서 나는 새끼 북돔이라는 돔입니다.
껍질은 쫀쫀하고요. 살은 치어라서 그러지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생선의 그 향이나 맛이 깊진 않아요. 아무래도 어린 고기라서 그러겠죠?
시마아지라고요. 줄무늬 전복입니다.
샤리가 조금 끈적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밥알 한 알 한 알이 다 살아서 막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조금 약간 떡진 느낌이 조금 납니다. 굳이 비교를 하고 분석을 하자면 좀 그런 느낌이 좀 나요.
민물장어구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민물장어. 맛있어요. 양념간장은 조금 단편이고요. 입안에 들어가니까 그냥 싹 녹아내립니다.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요.
네.
그래도 맛은 괜찮으시죠?
예, 사이즈 좀 크네요. 맛있네요.
올해가 민물장어가 되게 싸잖아요, 사실.
맞아요. 요즘에 장어가 좀 싸요.
치어를 잡아서 중국에도 팔고 뭐 한국도 일본에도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올해는 그게 문제가 돼서 치어가 너무 많이 남았대요.
아, 남았구나.
그래서 양식을 너무 많이 한 거예요. 작년 대비 한 30% 40% 장어값이 좀 싼 편이에요.
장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새 장어 많이 먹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올해 뭐 너무 좋은 거예요.
장어는 생강하고 정말 찰떡궁합.
이게 성게알은 캐나다산인데요. 올해 이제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왜 마지막?
철이 이제 끝났습니다. 우리하고는 반대라 이제 우리께 나오기 시작하고요.
네. 네네. 나 우니? 아우, 맛있다. 쿰쿰한 냄새, 찝찝함, 그리고 텁텁함 그런 게 하나도 없네요. 우니 뭐 북해도산도 비싸고 맛있고 그런데 어디 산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그 신선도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참치뱃살 아불입니다. 얘는 소금 올렸고요. 그냥 드시면 되세요.
네. 참치 뱃살에 살짝 불이 지나갔어요. 입에 넣었을 때는 소고기 같아. 좀 씹다 보니까 아, 참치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요. 기름지고 너무 부드러워요. 참치 기름진 거는 소금 찍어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제주에서 나는 한치입니다. 생물이고요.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단맛이 좀 있으시죠.
사이즈가 큰 제주 한치, 단맛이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씹으니까 단맛이 계속 올라오고요. 한치의 식감은 진짜 최고죠. 갑오징어보다도 좀 더 야들야들한 느낌. 갑오징어는 살짝 좀 끈적하면서 좀 텁텁한 느낌? 한치는 뭐 무조건 맛있죠.
금태입니다.
아, 금태. 아우, 기름지고요. 참치 대뱃살보다도 더 느끼합니다. 약간 살짝 불향도 나고 그러는데 불향과 비린향이 막 섞여가지고, 그리고 식감은 좀 너무 능글능글해요. 스시로 먹으니까 조금 좀 안 어울린다는 느낌? <laughs> 전갱이요?
네.
네.
조무리 정갱이.
줄무늬 전갱이 심하지, 그냥 전갱이 아지, 나는 아재.
가이센동이고요. 비비샤 김에 싸드시면
카이센동 해산물 덮밥이에요. 우니 크림 소스하고요, 연어 알 이렇게 해가지고. 김의 퀄리티는 좀 아쉽습니다. 요새 좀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 좀 바삭함은 좀 떨어집니다. 조금 아쉬워요.
새우튀김입니다. 새우 한 마리 했고요. 시소입니다.
시소튀김. 시소를 튀기니까 시소향이 좀 잘 안 느껴집니다.
덴뿌라 가루 자체예요. 간이 조금 해가지고 그냥 드셔도 그렇게 싱겁지 않아요.
그러네요. 여기 반죽에 간이 돼 있어가지고 간장 안 찍어도 짭짜름해요. 와, 이거 새우살입니다, 이거.
산토리 생맥주만
손님들의 연령대가 조금 더 젊어요. 가격 부담이 조금 적기 때문에 조금 젊은 분들이 오시기 좋네요. 엔트리, 좀 입문이라고 하잖아요. 처음에 오셔서 분위기도 보시고, 맛있게 즐기고 갈 수 있는 정도로 딱 좋아요. 저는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사바 고우시자고요. 고등어 봉초밥입니다.
네. 고등어를 익힌 것과 생것의 한 중간 정도 그런 느낌이고, 비린내는 시소로 좀 잡으려고 했는데 원래 고등어가 비린 생선이라서 다 잡진 못했어요. 비린향하고 시소향하고 같이 느껴지고요. 삭힌 음식을 좋아하는 저는 입맛에 맞지만 이런 거 잘 못 드시는 분들 좀 힘들 수 있어요.
이거는 병어입니다. 병어를 불에 살짝 구운 거예요. 병어는 다른 데들은 쓰지 않은 데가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러게요. 병어는 보통 찜으로 많이 먹잖아요. 아니면 회.
스시도 되게 맛있어요.
예. 제가 알던 그 병어하고 맛이 완전 달라요. 제가 먹었던 병어는 약간 좀 텁텁한 맛도 있고 특이한 향이 있는데, 여기는 예, 특유의 향인데 불질 때문에 이제 그 향도 안 나고 맛있어요.
병어 특유의 향이 좀 있어요. 불질 때문에 그 향이 나요.
예, 아까 먹었던 금태보다 맛있어요. 금태가 병어보다는 더 비싸거든요. 병어 스시가 더 맛있네요.
바다짱 안 하고입니다.
네.
오, 이건 구이가 아니라 찜이에요. 찜도 입에서 그냥 녹아요, 그냥.
계란으로 만든 겁니다.
네,
새우살도 조금 들어가 있고요.
계란구이예요. 탱글탱글탱글. 아주 단 계란찜 플러스 계란구이. 입안에서 사르르르 녹아요. 이 정도 먹으면 이제 배불러요. 여기까지 먹고 배가 안 부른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따뜻한 소바입니다.
네. 녹차면은 툭툭 끊기는 면이고요. 국물은 좀 간기가 있는데 가쓰오부시 국물에 뒤에 살짝 산미가 있습니다. 다 먹고 나니까 좀 물이 좀 맥힙니다. 초밥 샤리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좀 간간해요. 간이 좀 있어요. 이제 디저트 있나요?
네네.
네, 이제 잠깐.
디저트는 녹차 아이스크림하고요.
네.
초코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전 초코로 하겠습니다. 녹초초, 초녹초.
초코? 초코? 나만 녹차?
너만 녹차. 늙어갖고. 하이엔드 다음에 엔트리급을 맛을 봤는데요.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격 7만 원에 다양하게 나오고 맛있었어요. 그런데 확실히 하이엔드하고 엔트리를 비교해서 말씀드리자면 서비스하고 재료의 상태하고 초밥의 샤리랄지 이런 것에 좀 차이가 나요. 샤리는 좀 끈적끈적하고 찰지고 간이 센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오돌오돌한 그 한 알씩 떨어지는 그런 느낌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더 손이 하이엔드급이 더 많이 간다는 느낌도 있었고요. 식재료도 좀 관리를 할지 하나하나 가장 좋은 것으로 이렇게 모아놓는 느낌은 조금 약했는데 가격이 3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정도로 그 똑같은 선상에서 비교할 건 아니고요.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그렇다는 얘기고요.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친절하고 좋았지만 하이엔드 같은 경우는 또 테이블마다 사람이 붙어가지고 다 일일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다째서 여러 테이블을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그런 거. 근데 그게 뭐 나쁘다 그런 게 아니라 비교하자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은 미들급 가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